안녕하세요. 유진 반갑습니다. 비츠로넥스텍의 장중에 프로아가의 강세를 보이면서 만원 상단가 주가를 끌어올렸죠. 주가가 9,400원 구간에서 장을 마감했습니다. 지금 비츠로넥스텍 같은 경우는 첫 번째로 보셔야 되는 게 유통주식 수량이죠. 두 번째 기간 낙원 물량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보셔야 되는 게 추가 매도 시점이랑 매도 구간이죠. 공시를 보시면 전체 유통주식 수량이 800만 주 정도가 되죠. 이 매각 제한 물량을 제외하면 거래된 주식 수량이 24%, 190만 주밖에 되지 않습니다. 지금 이렇게 유통주식수가 작은 종목들 이 특징이 뭐냐면 주가가 단기 급등이 나왔다가 일정 물량을 정리하고 주가가 이 재반등이 나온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이 앞전에 이 더준을 보시면 차트가 거의 비슷하죠. 주가가 상장 당일날 1차 반등이 나왔다가 일정 물량을 정리하고 주가를 이런 식으로 다시 끌어올렸죠. 한텍도 마찬가지죠. 주가가 상장 이후에 한 거래일 동안 급등이 나왔다 일시적으로 2만원 이건가 주문을 받았죠. 지금 이 하단에서 일정 물량을 털어내어 주가를 5만원 구간과 다시 끌어올렸죠. 이렇게 IPO 종목들 같은 경우는 세 가지 패턴으로 움직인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첫 번째는 주가가 상장 당일부터 단기간에 급등이 나다 낙폭이 확대되는 경우가 있죠. 두 번째는 상장 당일에만 1차 반등이 나왔다 하단으로 흘러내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지금 이렇게 일정 물량을 정리하고 재반등이 나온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15일짜리 매각자 물량을 112만 주 가지고 있죠. 비츠로넥스텍 상장일자가 11월 21일입니다. 그러면 15일짜리 물량 이번 달 11월 5일부터 매도를 진행할 수가 있죠. 지금 보셔야 되는 게 기관이랑 사모펀드 같은 경우 주가가 낙폭이 확대되는 구간에서 매도를 하지 않습니다. 주가가 재반등이 나오거나 신고가 상단까지 반등이 나왔을 때 exit를 진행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지금 이 더준도 주가가 상장 이후에 한 달 넘게 조정을 받았죠. 조정구간에서 한 달짜리 락업 물량이 출회가 되고 재반등이 나왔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죠. 두 번째 조정 이후에 3개월짜리 물량이 출회가 되고 주가가 신고가 이 구간까지 반등이 나왔죠. 수산도 마찬가지죠. 주가가 상장 당일날 1차 반등이 나왔다가 3만원 이 구간까지 조정을 받았습니다. 지금 이 조정구간에서 단기 락업 물량이 출회가 되고 주가가 신고가 이 구간까지 반등이 나왔죠. 비츠로넥스텍 같은 경우는 가격 기준선을 28,000원까지 볼 수가 있죠. 가격은 상장이 되기 전부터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비츠로넥스텍 공모가가 대략적으로 7,000원 정도였죠. 지금 이렇게 IPO 상장한 종목들 가격 제한폭이 60에서 400%까지 확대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7,000원에서 400을 계산하면 28,000원 정도 나오죠. 수당 공모가가 23,000원이었죠. 주가가 두 번째 반등이 나왔을 때 124,000원 500% 이거한가 주가를 다시 끌어올렸죠. 삐아도 마찬가지죠. 공모가가 5,000원이었습니다. 주가가 단기 급등이 나왔다가 일정 물량을 정리 주가를 25,000원 이거한까지 다시 끌어올렸습니다. 지금 삐아 같은 경우 이날에서 주가가 안착이 되는 구간에서 1차 매수가랑 매도 문자를 앞전에 미리 발송해드렸습니다. 보시면 이 15,000원 이하에서 1차 매수가를 발송해드렸죠. 매도가를 24,000원에 여기서 발송해드렸습니다. 주가가 24,000원 상단까지 급등이 나왔죠. 비츠로넥스텍 주가가 9,000원 상단 구간 재안착 시도가 이어지고 있죠. 여기서 주가가 안착이 되는 구간에서 추가 매도 문자를 한 차례 더 발송해드릴 겁니다. 이런 부분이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나와 있죠. 010-8271-7745 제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로 1번이나 이 비츠라고 문자를 주시면 주가가 안착이 되는 구간에서 추가 매수랑 재반등이 나왔을 때 매도 문자를 실시간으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전에 단탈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단탈 잠깐 보여드리면 보시면 단탈 제가 문자랑 텔레그램 두 가지 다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전에 문자를 발송해드리면 시장가죠. 시장가로 주문을 걸어오시면 시초가로 바로 체결이 됩니다. 11월 20일 날 8시 49분에 롯데관광개발이 문자로 발송이 나갔죠. 20일이면 이날이죠. 이날 시가가 0.5% 정도로 시작을 했죠. 주가가 장중에 16% 넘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텔레그램도 동일하게 시초가에 진입을 했죠. 매도가를 21,600원에 올려드렸습니다. 이 앞전에 나간 종목을 잠깐 보여드리면 이날 시가가 19,550원에 시작을 했죠. 주가가 장중에 22,600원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즉 21,600원에 매도를 해서 당일 10% 정도의 정리가 됐죠. 지금 이 단타 원칙이 한 번에 여러 종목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한 종목을 드리고 있는데 당일 매수, 당일 매도로 진행되고 있죠. 이 앞전에 나간 종목을 보시면 지금 몇 번 정도 제가 대부분 수익권에 정리했습니다. 단타 같은 경우 이 소액으로 운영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300 정도로만 운영하셔도 이렇게 1% 정도만 수익이 나도 30이죠. 10일이면 300입니다. 이 오전에 단타하신 분들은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나와 있죠. 010-8271-7745 제 번호가 있습니다. 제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오전 8시 40분에서 50분 한 종목을 문자로 발송해드립니다. 그리고 손실이 많아서 지금 여러 종목 매수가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1개월 정도 보유할 수 있는 매집주를 하나 발송해 드릴 겁니다. 보시면 삼성에서 지분을 4% 정도 가지고 있는 기업인데 이 지분 관련 공시는 5%가 넘어가게 되면 의무적으로 공시를 해야 됩니다. 하단에 이 종목명 가려놨죠. 최근에 삼성에서 로봇이나 AI 이 바이오 쪽으로 자금이 확대가 되고 있죠. 지금 추가적으로 바이오 쪽 자금이 더 투입될 예정입니다. 지금 국내에서 합성신약이랑 바이오 신약 두 가지 기술을 다 가지고 있는 기업이 있습니다. 먼저 합성신약 같은 경우는 AI 신약 후보 물질을 개발을 해서 20년도에 클라우드 서비스 런칭이 완료가 됐습니다. 그리고 올해 하반기에 추가적인 신규 서비스가 런칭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바이오 신약 같은 경우는 이 암세포를 치료하는 세포를 개발하고 있는데 이 지분 관련 공시가 빠르면 한 달에서 두 달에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 매집 차트를 보시면 이 앞전에 주가가 1,000원 구간에서 이 지분 이슈가 반영이 되면서 65,000원, 1000% 넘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조정 이후에 바닥권에서 거의 1년 가까이 매집을 진행을 했죠. 지금 주가가 6,000원 여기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 주가가 안착이 되는 구간 조금씩 비중을 크게 나가시면 됩니다. 이 앞전에 이 레인보우 차트를 잠깐 보여드리면 이 레인보우를 보시면 바닥에서 1년 가까이 매집을 진행했죠. 여기서부터 이 지분 이슈가 나오면서 주가가 5만원에서 다시 2만원 거의 3% 가까이 급등이 나왔습니다. 엠노도 마찬가지죠. 거의 3년 가까이 매집이 끝난 시점에서 지분 이슈가 나오고 주가가 2만원에서 17,000원 6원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이렇게 이 급등하는 종목들 보면 매집이 끝난 시점에서 추가적인 대량 거래가 들어오고 주가가 급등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제가 종목을 드릴 때 이런 구간이죠. 주가가 안착이 되는 구간에서 여기서 종목이 나가기 때문에 단기간에 수익이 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지금 손실이 많아서 여러 종목 이 매수가 어려우신 분들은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남아있죠. 제 번호로 이 매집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매집주도 무료로 발송해드리겠습니다. 내용을 한번 정리해드리면 첫 번째가 대응 자료죠. 두 번째가 단타, 세 번째가 매집주입니다. 제가 지금 이런 정보 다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연락 주셔서 좋은 정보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매매를 하실 때 이 검색식을 활용해서 주가가 급등하기 전에 이 세력 수급을 포착해서 매수 타점을 잡아낼 수 있는 검색식 설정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왼쪽 상단 위에 이 화면 검색창에다가 0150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이 0150 조건 검색창이 하나 나오게 되죠. 여기에서 이 상단에 대상 변경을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업종을 이 전체로 선택하신 다음에 제 종목을 이 동일하게 체크를 하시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왼쪽 상단에 보시면 이 검색창이 하나 나와 있죠. 여기에다가 이 BOLL을 검색하시면 볼린저 밴드 수직하는 설정 조건이 나옵니다. 이 볼린저 밴드에서 첫 번째 가격 기준선 돌파가 나와 있죠. 여기를 선택하신 다음에 기간은 20에서 40, 승수는 2, 기는 15분으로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종가는 고가로 선택하시면 되는데 주기 같은 경우는 15분을 계속 이용을 할 겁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이 추가를 누르시면 첫 번째 수식이 완료가 됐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이 검색창에다가 MACD를 검색하시고 엔터를 누르시면 MACD 설정창이 나오죠. MACD에서 이 세 번째 보시면 기준값 돌파가 나와 있죠. 여기를 선택을 하시고 주기는 동일하게 15분으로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단기는 12에서 9, 장기는 26에서 52로 변경하신 다음에 여기에서 추가를 누르시면 두 번째 수식까지 설정이 완료가 됐죠. 그리고 다시 이 볼린저 밴드를 검색하신 다음에 첫 번째 가격 기준선 돌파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 주기는 동일하게 15분으로 변경해 주시고 기간은 40, 풍수는 2, 종가의 고가로 변경하신 다음에 추가를 누르시면 세 번째 수식까지 완료가 됐죠. 다시 MACD로 돌아와서 앞전에는 기준값 돌파를 등록을 했죠. 첫 번째 보이시는 기준선 돌파 이 부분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 주기는 동일하게 15분으로 변경해 주시고 단기는 10에서 9, 장기는 52, 시그널은 9에서 16으로 변경하신 다음에 나머지는 그대로 둔 상태에서 추가를 누르시면 네 번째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지금 이 상태에서 MACD를 하나 더 등록해 줄 겁니다. 이 세 번째 보이시는 기준값 돌파 이 부분을 클릭을 해주시고 이 주기는 동일하게 15분을 선택하신 다음에 단기는 9, 장기는 52로 변경하시고 추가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지금 여기에서 첫 번째 기준선 돌파를 하나 더 등록해 줄 겁니다. 이 기준선 돌파에서 주기는 동일하게 15분으로 변경해 주시고 단기는 9, 장기는 52, 시그널은 26으로 변경하시고 추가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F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그럼 D랑 F 값이 동일하게 등록이 되셨을 겁니다. 그 다음에 stochastic을 등록을 해줄 건데 검색창에다가 S라 검색하시면 stochastic이 두 개가 나오죠. 이 두 번째 보이시는 슬로우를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슬로우에서 첫 번째 나와 있는 기준선 돌파 여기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 주기는 동일하게 15분으로 변경하시고 기간 20, slow K랑 D는 10으로 변경하시고 추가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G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마지막으로 MACD를 하나 더 등록을 해줄 겁니다. 동일하게 검색창에 MACD를 검색하시고 첫 번째 나와 있는 기준선 돌파 이 부분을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주기는 15분으로 변경하시고 나머지는 그대로 둔 상태에서 추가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H까지 등록이 완료가 됐죠. 검색식을 묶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 A랑 B를 드래그를 하시고 오른쪽에 보시면은 가로가 나와 있죠. 가로를 선택하시게 되면 A랑 B가 묶어졌죠. C랑 D도 동일하게 드래그를 하시고 괄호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E랑 F도 동일하게 드래그를 한 상태에서 괄호 눌러주시면 F까지 괄호 등록이 완료가 됐죠. 이 상태에서 A부터 F까지 전체 드래그를 하신 다음에 괄호를 한 번 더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괄호가 두 개가 생겼죠. 그리고 A랑 B 이 중간에 AND가 나와 있죠. 여기를 마우스를 갖고 오게 되면 그 부분이 OR로 변경됩니다. C랑 D도 동일하게 OR로 변경됐죠. 이 상태에서 오른쪽에 보면은 내 조건식 저장이 나와 있습니다. 저장할 이 조건명을 입력하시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 왼쪽에 검색식 저장이 완료가 됐죠. 이 상태에서 이 검색을 누르시면 종목이 조회가 되지 않으실 겁니다. 지금 검색식 설정이 완료가 돼서 장중에 이 조건에 부합하는 종목만 리스트가 나오게 되는데 이 리스트가 나올 종목 위주로만 매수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 수급 신호로 이 찾은 종목을 잠깐 보여드리면 이 삼성전기를 보시면 수급 지표가 지금 바닥에서 한 번 정도 나왔는데 주가가 여기서부터 단기간에 29만원 구간까지 급등이 나왔죠. 이 제주반도체도 마찬가지죠. 이 첫 번째 수급 신호가 만원 하단에서 나왔다가 주가가 단기간에 2만원 구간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두 번째 수급 신호가 여기서 나왔죠. 얘도 보시면 이 13,000원에서 단기간에 2만원 구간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지금 이 수급 신호가 이 모든 종목에서 나오는 게 아닙니다. 이 한택을 보시면 수급 신호 자체가 나오지가 않았죠. 이 삼성도 마찬가지죠. 이 화살표 자체가 아예 나오지가 않았습니다. 지금 이 검색식 같은 경우는 종목을 일일이 검색해야 되는 이 번거로움이 있는데 제가 이 부분 이 화살표 등록할 수 있는 PDF 파일을 따로 만들어 놨습니다. 보시면 지금 PDF 파일을 따로 만들어 놨죠. 상단에 보시면 제 번호가 나와 있습니다. 010-8271-7745 제 번호가 있죠. 제 번호로 이 수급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PDF 파일도 무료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키움증권 말고 이 다른 증권사 사용하신 분들은 문자를 주실 때 수급이라고 문자를 주시고 괄호에다가 이용하시는 이 증권사명을 같이 주시면 제가 해당 증권사 PDF 파일을 만들어서 따로 문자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